어, 매운맛을 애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그래.
근데 익었어.
익었어? 근데 이거는 맛있지?
아,
맛이 엄청
시원하다.
이거 유동골뱅이 거 그거거든요?
와, 맛있겠다.
음. 아.
야.
에라 몰라.
오.
원숭이에다가
다 할로윈 준비했네.
쭉 가, 쭉.
여기네, 여기.
네?
아까 아빠가 계속 발 신었지, 발 신었지 그러더니. 안 신었어, 결국에 아까?
안서야.
놀자!
한꺼번에 가자 씻는 거. 또 씻어야 되니까.
거기 뭐뭐 들어있는 거야?
여기 맥주랑 소주랑
아, 소주 마셔야겠다. 춥다.
이로링 알아주세요. 세로랑
텐트 안에서 놀기 싫대요.
형부는 이거
좀 이렇게 이렇게. 제 저 손 닦았습니다.
아, 괜찮아. 소주를 소독.
허전한데 뭔가?
그지?
어.
그러니까 약간 빨간색이 필요한가?
가득 깔아야지.
그냥 먹자.
새로는 약하니까.
음. 일찍 촬영 없이.
쭉.
에, 그랬어.
오래간만입니다. 우리 오래간만은 아니지만 사실.
예.
캠핑이 오랜만이야.
어, 우리 3주 전에 만났나? 2주 전에 만났나?
요새 거의 계속 자주 자주.
그래도 먹어야 돼. 깠잖아.
음, 다음 날을 오면 완전, 다음 날은 우리가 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 좀 이렇게 해주면 먹을 좀 먹음직스럽지.
됐나요?
아, 그래.
아, 소세지 때문에.
민수야, 애기들 밥 퍼줘.
아, 근데 가스레인지네, 진짜?
어?
가스레인지.
이게 엄청 세요. 작년 10,
야, 이거, 이거 얼마야?
10, 10월?
저거 괜찮은 것 같아. 그지?
10월만 했어요. 어.
오히려 그, 뭐지?
인서가 저 인주 따라줘.
예.
괜찮지 않아?
아, 예.
사게? 알리 가면 저거 더 반값 살 거야.
아, 아니 정확히는 언니네 언니네는 처음 보는 거지만 우리는 그래도 두세 번 했지.
저희는 많이 했어요.
아니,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이거 이렇게 해서 올리기에 우리 이거 없어졌잖아.
없어져가지고.
없어져가지고
없어졌어?
예, 잃어버린 건지 없어져가지고.
없어졌어. 이거 어, 없어져가지고
너도 거기다 두고 간 거 아니야? 임실?
임실.
여보, 소주 한잔 할래, 새로?
아니 안 먹어.
어. 그래서 유튜브 겁내 보다가 저.
짠. 괜찮다게 하길래 샀지. 이 정도만 하고
야, 니들이 크니까 비주얼이 좋네.
응.
원래는 여기다 이렇게 대패, 대패, 삼, 아, 차돌배기.
치즈? 대패, 아.
차돌배기 좀 이렇게 좀 해도 되는데
삼겹살.
효은이 초코 달라고? 효은아.
아, 냄새가 벌써 좋다.
이렇게 대박이, 대박이다.
와, 세팅이 딱 이쁘긴 하네, 딱. 대표가 되게 큰 것 같다는데, 몇 개 올리면은 <laughs> 끝나겠는데?
이 냉동이 아니고 생인가 봐.
오.
녹은 거 아닐까?
녹은 건가?
와, 개요 되게 이쁘다.
음.
네.
그거 빼봐, 젓가락. 아니,
기다려봐. 이거 이렇게 좀 해줄게. 됐어.
아, 냄새 좋다, 진짜.
응.
너
아니야. 효은이가 그, 되게 웃겼어.
나 저기 가위 좀 줘봐. 가위, 가위.
어. 그 달도 보름달, 달 찍지 않아요? 형님 거는?
음. 와우, 다 진짜 다락방 같다, 느낌이.
아니, 이거 하나만 켜야겠다.
진짜 높다, 근데. 딱 심플한 텐트만 딱 설치하고. 좋네. 짐이 이렇게, 이렇게 심플해야지, 진짜 짐이.
아이고, 아이고.
스스로한테 하는 말이잖아.
아이고.
아?
아이봐.
아이고,
누구한테 아이보라 그럴 거야? 생각이, 어? 조금만 더?
아니 맛은 있는데 아- 안 매워.
안 매워? 고춧가루 줘? 어, 매운맛은 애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그래.
근데 익었어.
익었어?
진짜 이거는 어-
아니 그게 이거를 아
또 가져오려다가 깜빡했어. 아니, 안 매운 먹어봐.
아 싱겁다.
음. 그래?
근데 안 매워 효은아 근데 아-
먹어봐, 이거. 근데 너무 매운데? 근데 너는, 너는, 너는 조금 매운 거야. 엄마한테는 안 맵지.
나중에 집에 한번 매운 거 사서 집에서 한번 먹어보자.
그래.
맛있어. 어, 오빠 달도 예쁘네.
찍었어? 효은이 쭈꾸미 더 먹어요? 맛있지?
응, 이거다.
어, 장모님 진짜 맛있죠?
맛이 엄청 시원해.
시원하다.
그치?
응.
예.
어.
나 효은이 딱 좋아할 맛인데?
네.
응.
집에 있을 땐 정말 크거든.
옳지.
오.
먹고 돼지네, 먹고 돼지.
됐어.
얼른 커.
맛있지?
아, 진짜?
네, 효
왜?
엄마 일식 갔어?
어.
엄마. 응.
근데 그거 알지? 우리 딸 밥 볶아줘야 되는 거.
자, 하나 받아봐.
고마워요.
어? 어, 어디서 뭘로 받아요?
소주잔 받아, 소주잔 하나.
소주잔에다 받아. 응.
우리는 와인을 소주잔에 드시나? 감사합니다. 이서 준다고 가져갔어.
자, 짠, 아, 짠 한번 하자.
이서가 이서 과자 없다고 울었대.
짠 한번 하자.
짠, 저기도 새우가 있겠지. 어디? 여기 매점 없을까?
통 칼국수 먹어.
그러면 이거를 골뱅이랑 골뱅이를 먼저 빼줄게. 그리고 칼국수를 넣어서 먹자. 어때? 이거 유동골뱅이 거 그거거든요?
어, 맛있겠다. 어.
바지락탕? 유동골뱅이에서 나왔어.
이걸로 이-
나 그거 해줄게.
집어. 아씨.
잘 까져.
어?
안 까져?
아야. 우와, 왔다. 이거를
그냥 먹어야지.
간장에 찍어 먹는 거야?
여기다 쭈꾸미장에다. 음.
어때? 맛있어?
음.
초,
아니 그냥 먹어도 맛있다.
효원아, 먹어볼래?
이게 뭐야?
자기야, 효니 이거
형아 이거 골뱅이 한번 먹어볼래? 왜?
껐어, 이거?
뿌려. 밥을 아예 저거 다
다 넣어. 밥이랑 이거 싹 끝내주네.
그리고 나한테 보냈잖아. 아마한테도 얘기하지 마세요.
부끄러우면 또 더럽게 산다?
치즈 뿌릴 거 안 뿌릴 거야?
좀 이따 해야지.
치즈 위에 뿌려?
아 맛있겠다.
기다려, 기다려. 여기는
추석은 지났는데 이제 보니까 추석 지난 데가
싱커. 아, 나중에 매운 거 먹어.
양.
아, 부끄럽대.
야,
부끄럽다.
난 부끄러워. 안 부끄러운데 나는.
너는 안 부끄럽지만 주위 사람이 부끄럽겠는데.
어, 주위 사람.
아, 이용 박수가 붙었어.
됐다.
저 쓰레기 어때요, 게이? 따뜻하죠?
응.
이거
어허, 왜, 왜, 왜?
근데 내 순서는 여기에도
아무도 안 먹어.
내 거도 퍼줘.
왜 형님 거 여기다 퍼드릴게요.
어. 난 어묵도 같이 줘.
예.
이효은 조심해.
좀 짜 아니면 괜찮아?
짠 거 같은데 면을 먹어야 되는데.
짜? 니네 왜 나왔어?
이거 이제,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자기야.
꺼?
응. 이상하면 여기 완전 다 들러붙을 거야. 그건 내거 숫자야.
됐다. 망했어. 칼국수.
<laughs> 칼국수 망했어?
예.
아니 성훈이 많이만 먹고 싶어.
짜 아니면은 약간 효은이 한 입 먹고 싶대.
짜요, 짜.
야, 어디가? <laughs> 숟가락이 너무 작아.
효나, 저 밥 먹는 게 나을 거야.
내 취향인데.
국자로 풀까?
아니 내 취향인데?
치즈 쪽으로, 치즈 쪽으로.
예, 그러니까.
난 치즈만 줘, 난 치즈.
넌 뭐 치즈만 줘.
아니 난 치즈 있는 섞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게 내 그릇이야?
아니, 이건 이모 볼거. 너 거 줄게. 효은 아빠, 효은이 그릇 좀 줘봐. 어, 이게 언니가 일로 오라고 이렇게 어 하라고.
그래도 그래 다 넣어.
그래 내가 준다고. 예. 여기 있습니다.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우와, 푸짐하다, 푸짐해.
어?
밥이 어때? 맛있어?
네. 크림치즈가 이렇게 맛있네.
처제가 요리 좀 하나 보네. 응?
네.
우리 끼트만.
효니 봐봐. 와.
맛있어? 이 먹고 더 먹어?
네. 아까도 뿌리기 전에 먹어야 되잖아.
맞아.
엄마 가까이, 어, 어.
이쪽으로 와봐. 효원이, 이, 이서 이리 와.
아, 내가 오빠 건데.
하나. 이서.
이서도
이한. 이쪽으로 가봐.
내가 오빠야.
봐봐.
야, 거기 왜 이렇게 들어?
이리 와. 가까이 와.
아, 나 이거 어떻게 어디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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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너무 따뜻해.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지.
탈 듯 말 듯 해야 돼.
우와!
맛있지?
하?
아니야.
어 마시멜로는 그 네모인데 네모나고 하얀
어, 됐어, 됐어, 지금.
어,
마시멜로.
어.
좀 됐어.
근데 그 오빠 그거 알아? 마시멜로 엄청 종류가 알려줄게. 네?
맛있지?
마시멜로는 하얗고 네모난 마시멜로에
야, 먹어봐, 효나.
이하나 너무 가까이는 안 돼.
굵고 이거 이렇게 이거 마시멜로.
됐어?
것이 우와 핑크색.
엄마가 구워볼게.
것이 바삭해. 엄마 핑크색. 너무 응.
효나, 괜찮아? 잘 먹어봐봐.
줘, 줘볼까?
아니 괜찮아. 나
됐어, 이렇게만 하면 돼.
인서야, 인서 하나 구워줘볼까?
어 됐다.
자, 마, 마시멜로 한번 더 해보자.
구운 마시멜로.
그렇지! 이서야, 이하나 그렇게 해먹는 거야.
응, 나도 마시멜로 구워졌어.
이게 이렇게 하면 금방 타.
내가 마시멜로.
이하나.
뭐야?
그럼 내가 줄까?
아, 아, 어, 너 조심해, 너 제발, 너 조심해.
진짜 맛있어?
이서야, 이리 와.
이거 이모 주는 거예요?
이서야, 이리 와.
구워줄 거야?
야, 어, 이모 주는 건데, 이효나.
아니, 안 구워진 거야. 안 구워진 거야.
어, 안 구워진 거야.
안 구워진 건데 이거 하나 꽂아줘.
조금 기다려.
두 개 내 거야?
어.
아니야.
내가 볼 때 효나 한 두 번 하면 돼. 먹어, 먹어.
그대로.
먹어. 이제 탔어. 보니까 위에 탔어.
여기, 아유, 하나만 더 저기가.
안 탔어.
아이, 타면 버려야 돼.
어, 어,
이제 먹어야 돼.
이서도 할 거야?
이 마시멜로에 뭐 들어있거든.
내 거야.
잼 같은 거 들어있거든?
아, 그래?
어야, 야, 이제 먹어야 돼. 탔다, 탔다. 먹어야 돼.
오, 됐다. 딱 됐어.
이제 먹어야 돼.
이거 봐봐. 어.
진짜 내 말대로 이제 먹어야 돼.
어, 내가 내.
아니, 아직.
아니야, 꼽는 건 엄마가.
한 번 더.
꼽는 건 엄마가.
자, 이호, 이호. 자, 봐봐.
응, 나.
이렇게 그냥.
응, 그럼 난. 일단.
이서, 같이 나가.
호!
아 진짜?
어, 아직.
호!
잠깐.
호! 이걸 보고 해야지, 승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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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봐봐, 봐봐, 봐봐.
됐어, 빼봐.
야, 이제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니야, 좀만 더.
그을렸잖아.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오, 잘, 잘.
됐어, 그만, 그만.
야야.
조금 더 해.
탔다. 아유, 저러면.
됐다.
이러면 안 된다고, 바보야.
마법을 부리 부리죠.
우와! 아니, 조금 뿌렸네. 더, 더 많이 뿌리면. 우와, 우와.
와.
왜?
아니, 형이한테 소리가.
색깔이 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 다음 효니에.
소리 봐.
아니야, 세 개 있었어.
두 개밖에 없다고.
오.
마지막에는 싹 다 보여야.
오, 마법사다.
아니, 일어나기 귀찮으니까 일어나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됐어.
지.
그래요.
자기가 해, 그러면.
우, 남자다. 나는, 아,
어?
남자는 무슨.
남자네! 어, 야, 눈 것 같아!
오.
멋있잖아.
오!
와.
대박. 오빠.
응?
와, 진짜 사람 예쁘다.
이거 뭐 진짜 멋있대.
와, 오로라 됐어, 진짜. 어, 그럼 내 거밖에 안 남았네?
어.
나는
뜨거움을 참아내면서 붙는 거야.
어, 솔직히.
이마보 정말
어, 삼식이. 어우, 삼식이.
뚜식이 남자 되려고 그러는 거지?
오, 멋있잖아.
와, 불꽃놀이다.
우와, 이한이 멋있다. 오빠.
이거 싹 다 뽑아볼까?
응.
에라 몰라.
오.
에라 몰라.
오. 멋있어.
아까 불 요만큼 올라온 거 봤어?
어.
신기해.
진짜 신기해?
별로 안 뜨거워. 그러다가 여기 손 불나.
이한이 허세 별로 안 뜨거워.
어딘지 보니까.